여기 일단 텐트 안쪽으로 다 가고. 텐트 그 앞쪽에 텐트 하나 친한데 그쪽에 다 그냥 놔두면 되거든. 텐트.
오빠. 어? 언제 나와 있었어? 오초라? 지연아 가자.
저기 잠시만요. 지금 저희가
왜요?
지금 저희 쪽에서 지금 일단 확인 좀 하고서 예, 저희
아, 그래요? 지금 다 들어갔는데 왜?
맞아, 전부 다. 내가 이야기할게.
미치겠네.
맞다. 맞으니까.
예, 아니 지금 무전 오고 있으니까 조금만 대기하시면 제가 바로
뭘?
뭐를
아니, 그 이야기 했으니까.
어디?
위에서 지시가 왔으니까.
아니, 그러니까
왔어. 가족 대책.
아니, 잠시만요.
아니, 야기 돼 있으니까.
어디에? 그러니까 누
잠시만 좀 뒤로 잠시만 좀 뒤로 가야지.
보고받는 게 없고 양쪽 다 그게 되니까 막는 게 아니고 잠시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
예.
죄송합니다. 예. 예. 아, 예. 저희도 아직 전달 못 받아가지고.
그래요?
예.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
빨리 빨리 예시 데리고 가.
예. 아니, 저희 잠시만 부탁 좀 드릴게요. 저희 쪽에 지금 받은 게 없어가지고. 예.
죄송합니다. 뭐 오해 그런 게 아니니까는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니 이야기 바른 이야기해 주소.
아, 예, 제가 전화 받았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
받아가지고
안전하게 좀 내일 아침에 나오는 조건으로.
맞는데 사측이라도 저희도 이렇게 일을 하러 오는데 보고를 받고 해야 되니까.
아니 그게 아니고 그러면
예, 출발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야, 조총무는 오늘 무슨 그거 어떤 명함으로 온 거야? 명함이 한두 개가 아니야.
죽치고 있어 봐야 그거 맞죠?
저희는 김해에서 1시까지 들어오는 연락을 받았는데 저 같은 경우 오늘 출근하는 날이었었거든요.
네, 네,
그래서 12시 반까지 출근이라서 1시까지 못 오잖아요.
네, 네,
김해에서 오다 보면은 시간이 아무리 빨라도 40분 이상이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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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특히 또 아줌마가 운전해야 되고 애들 학교 끝나는 거 데리고 와야 돼서 시간이 1시간 안에 1시 안에 도착을 못 했어요.
그렇죠. 네,
거의 2시 돼가 도착이 됐었거든요.
네, 네.
그때부터 계속 지금까지 앉아서 있었어요.
지금 시간이 한,
그리고 제가 시간이 아까 보니까 잠시만 시간이 9시 49분이거든요. 거의 8시간 정도 있었다는 얘기거든요.
그러니까 한 7, 8시간 동안 밖에 앉아 있어서요.
예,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8시간 있으면서 특히 애 2명이 있었는데 엄마 아빠가 다 안에 있었거든요.
네, 네,
그러니까 솔직히 저기서 뭐 보호할 시설이 없잖아요, 애들을. 그래서 그 두 친구가 제일 문제였었는데 그나마 회사에서 이렇게 저희들을 보내주셔 갖고 무사히 잘 들어왔습니다.
네, 네, 네,
근데 좀 서운한 것도 솔직히 깨놓고 많고요.
네, 그렇죠. 네,
저희가 들어온다 해서 뭐 무기를 들고 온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여기 와서 뭐 나쁜 행동을 할 것도 아니고 단지 내 남편하고 내 남편 동료들한테 맛있는 거 해주고 싶어서 들어온 것뿐인데 매번 들어올 때마다 지난주부터 이런 행동을 거쳐야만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게 너무 비극스럽고 비참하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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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제발 이런 식으로 내 남편을 만날 수 있게 안 해주셨으면 좋아요. 정말 다정한 모습으로 평화스러운 모습으로 내 가족을 상봉할 수 있도록 좀 협조 부탁하겠습니다.
기존에는 이렇게 안 하셨죠?
네, 그 희망버스 오고 나서부터 희망버스부터 이제 계속 억압을 주고 그러고 있거든요.
네,
희망버스 이렇게 오는 주부터.
네,
그전에는 조금 자유로웠어요. 근데 이제 그렇다고 100% 자유로운 거는 아니었었고요. 조금 이렇게 제재는 있었습니다.
네, 그렇죠.
예.
근데 희망버스 온 이후부터는 좀 탄압이 심해졌네요.
예. 엄청 심해졌죠. 그렇다고 우리가 뭐 막 나쁜 행동을 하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.
어,
그냥 단지 가족들하고 그 애기 아빠 직장 동료들 이렇게 밥 해주고 이렇게 뭐 그래도 그렇잖아요.
네, 음,
가족이 함께 있어서 좀 얘기하다 가면 조금의 마음의 스트레스도 덜 받고 저희도 저희 남편을 보고 아 근데 좀 용기도 얻고 서로가 의지가 되는 거잖아요.
네, 네, 네,
제발 좀 이런 기본적인 사람으로서 가지고 살 수 있는, 가지면서 누릴 수 있는 기본적인 것마저 빼앗지 않는 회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개꼬장 무리하잖아. 노동조합 조합에 올라가서 개꼬장 무리하잖아.